뭐야 talk to them. e Get Tommy! n o Hey! I'm h e 아, e I'm here! i 아 here! I'm here! I'm h 어어어어 하... 적들이 눈치채지 못했을 겁니다. 이 방안이 뭔가 수상한데. 어, 잠구만 아, 아, 이거 아니야. 총을 바꿀 수 있죠. 보조무기 좋아. 총알이 가득 찼군. 이동하지. 아, 이번 판 맵은 좀 약간 되게 넓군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런 얘기가 나왔구나. 이번 판에 빡총이... 빡중할 빡총 듯. 오케이. 뭐 소리야. 뭐소리못 들었어요? 뭐고? 아오 좀 보자구요? 네. 악어 하고... 악어 있습니다. 악어 지나가다 나오면 보여 줄게요. 이번엔 또 어디로 가야 돼? 어, 악 어, 일부러 저게 연기하는 것 같아. 우리가 지나갈 때. 넬스 <목소리는> 절로 <배로 파게 목소리도> <배로 파게. 목소리도> 그 <목소리도> <목소리도> 가는 건 맞긴 하죠 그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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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까 거기 아닌가? 이거 같은 느낌이 아닌가? 어, 아냐아냐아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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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자, 우측안에 있는 추천 버튼 한번 만 눌러 주시고요. 어, 재밌네요. 이게 멀티가 엄청 재밌대요. 근데 이제 싱글도 재밌는 것 같아요. <목소리도> I'm not alone. Scan for any alarms. The thing I don't understand is what Remy would've done without their offer. Unless you disable it. can go in quiet or loud. There's a lot of guys in there. What's the call? Let's move in. 경보기는 증언을 부르니까 경보기를 처리해야 되는구나. 총의 소음기를 못 다는 것 같아요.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려있어. 내려있어. 카 그래. 야, 깝치지 마. 그러니까 여기서 깝쳐 그게 있고, 경봉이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요? 총 쏘면 안 되나요? 저 위로 올라갈 수도 없고, 저거 밑에서 뭐 저기 하는 게 있나? 한 명, 한명 처리합시다. 가만히 있어. 자. 자고 있어. 그대로. 혹시요? 이것이 바로 사일런트 어세신. 섬유통 터트리면 싸워야 되잖아. 야. 프리즈. 야! 프리즈! 프리즈! 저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으아! 아이, 저 야! 너희 어머니가 지금 널낳고 미역국을 드셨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범죄질을 하고 있어 지금. 쓰레기 같은 놈들이. 어? <laughs> 어! 야, 야, 헨저, 야, 포처 헨저, 포처 헨저, 야, 씨가 왜 포처 헨저 늦었어, 늦었어. 내가 첫 번째 발을 그때 들어야지 완벽하네요. 저 경복이는 어떻게 해치우는지 한번 볼까? g o t t be drugs, money or guns. 오, 저기 있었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거 근데 제가 이 게임을 여러분들이 하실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나이도 좀 높은 걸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게임기용 게임을 저기 해서 그런지 몰라도 컴퓨터로 하면 너무 쉬워요. 일러몬이고습니다이 게임기용 패드로 하면 당연히 좀 어렵겠지만 이게 마우스로 하니까 너무 쉬워서. Last gen tech. 네. 40 I, mean, I mean, was supposed to, to go on to a later. The closest stadium is back in Miami. I don't think that's what this means. Well, time to move on. Wait a sec. I think he means the water park. Oh, water park! I see this big arena on the water. My mom took me there like 10 times when I was a kid. I had water skiing dogs and shit. Well, you never heard of it? grew up in a desert. We need a boat. 뭔가 냄새가 나. 이거 봐. 이런 증거인 냄새가 났다니까. 마닐라 봉투. 마닐라 봉투. 아 하, 이거 봐. 질소 칩. 야, 역시 미국이야. 미국은 질소 칩은 커녕 감자가 밖으로 삐져 나올 정도로 꽉꽉 담았구만. 봉투를 열자마자 감자들이 밖으로 삐져 나올 정도로 이렇게 많이 담겨져 있죠. 질 수가 없죠. 미국은 질소가 더 비싼가? 자, 지금 무기 라인 맘에 들어가자. 아, 나 맞아, 나 스나이퍼. 난또 대도서관 하면 스나이퍼죠. 대도서관 하면 또 스나이퍼 아니겠습니까? 아, 어... 음... 조준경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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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조준경이 없으면 이 조준경... 이게 조준기는 언제 뚫리는 거지? 아... 이거 또... 아... 7되면 뚫리네요. 이 정도는 있어줘야 뭐가 될것 같아요. 아유, 아유... 범죄... 아유... 범죄... 저거... 어? 아유... 범죄... 저거... 아유... 범 범죄... 아 저는 저격총이 아니라 착건 수준이에요. 어, 뭐야? 사람이 있나? 야, 붙여냈어. 잠깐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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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저 집들 yeah. 야 아이 자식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지금 난 지금 무적 상황이고 사자장 사자장 아 이놈들 진짜 내가 빨리 잡아줬으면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미안하네 원래 피 없이 죽일 수 있었는데 얘가 늦게 따라오는 바람에 스타디움스 주스 노스 펜실리아입니다 홀 타이. 저 많은 인원이 뺏지 않아도 경찰한테 쫓나요? 아 그래도 이제 총이 들고 있으니까 총 누구 쓸지 모르잖아요. 자기가 죽긴 싫은 법이니까요. 자 우측 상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 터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지금 나 이거 헤드셋 끼고 있어가지고 내 목소리가 잘안 들리다 보니까. 말할 때좀 힘들다 여기는 뭐 제대로 된 건물이 없구나 채팅창에 거의 다 남자예요 어, 그러게 오늘은 약간 남성다운 게임이라서 그런가 봐요 야! 가만있어 가만 아, 이 자식들 이거 아예 배지를 들고 걸으세요 아, 그렇게 할순 없어요 이게 다 이게 별도 있게 가야 됩니다. 야, 도있게 가야됩니다 야, s t o p s t o o d good. e easy! e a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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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야, stop, stop, s t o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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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인마! 영이없있어면너있 벌써 죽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 이게 어디서있어가이있어어가가 이게 이거 아, 아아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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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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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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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아파, 아파, 아 잡았어, 클리어! 뭐? 뛰어! 헤엄성을 넣어네 이런 거지. 라스트. 끝! 끝! 클리어. 아, 네, 반동이 엄청 심하네요. 아, 이 누르면 단발로 할수 있다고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단발이 훨씬 좋다. 이게 점사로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자, 들어가자마자. 자. 으이차! 야, 포천했어! 야, 포천했어! 포천했어, 프리즈. 움직이지 마. Wait, what deal? 뭐라, 뭔 소리지? 스톤하드랑 걸어있다는 게? 뭐야! I'll call a we'll find he gets far. 뭐지? 스톤하드가 아까 전에 나랑 같이... 처음에 나왔던 그 형사 맞아요? 걔 이름이 스톤하드였던 것 같은데? 쟤는 아직 죽이면 안 되는 애인가 봐요. It doesn't have any windows, so smoke should be effective. I want a three-man team going in here, and another here. Snipers, here. Game the Yeah, Stoddard's got it all under control. Fuck that. We had him first. Now, now uh, you want to make sure it's locked first, Huh. Finally, get a break. 아, 이 작전이 두 개야. 어지 타이밍. 어이시요 타이밍. 타이밍. 타이 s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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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밍 타이밍. 타이이밍타타이이 어? 오오 장난 아닌데? 오 조심조심 잡았어너저위에 있어 조심해 어어어 화염 빼 조심, 조심. 어큰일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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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 어, 이거 야 이거 야얘들이리 야, 부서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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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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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켜! 아줌마 비켜 아유. 잡았어, 고! 야, 이거 던져 던지는 거안 되나? 오 그래프 좋죠? 에너지 회복이 빨리 안 되지? 내가 잡을게, 걱정 마! 들어간다 들어간다 클리아가 클리어. You b e r k n t y o e doing, m e a 수적. 이게 지금 이게 너무 안 좋아서 그래요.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가늠새가늠새가좀 간음새. 좋은 걸로바뀌면 좋을 텐데. 자 밑에 좀 갔다 올까? 에이 꽉 찼나? 올라가자. 굳이 싸울 필요 없죠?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어, 아, 어, 아, 싸워야 되는구나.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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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은 없는 거야? 아, 수류탄 좀 있었으면 좋겠네. 이켜, 더럽게 안보이네 잡았고, 다음 온다. 잡았고, 오케이, 낙사며. 아, 이거 가조준경좀 좋은 거 있었으면 좋겠네. 잡았고, 어, 지 조심 잡았고, 이동 잡았어, 고! 이동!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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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불격대장 나가신다! 오케이 좋아, 잡았어 들어갑니다, 작은 도서관님과 패드라인 드네요 그런 건데. 내권총이더 좋아요. 기관총 별로야. 괜찮니? 이이야 온다. 한 명씩. 됐어 한 명씩 한 명씩 어, 뭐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진짜! 아, 그래서 테이저건 주는 거구나 클리어! 한놈 남았어 들리나? 혹시 뚫리나 했나 클리어! 야 나의 총알 얘를 여기다 못 박았네 엄청나죠? 아탄약사양도여도 추가하면 총알 무한 되죠 맞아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다른걸 골랐습니다 다른 아이템을 혹시 증거같은거 있는지 확인하고 다리 찢어졌고 그렇지. 한놈 남으면 끝이야. 와우. UMP 45 이거 좋죠. 괜찮은 무기죠? 이걸로 가자. 내이테나려가내려가나려가으나 네, 내려, 이리로 와. 스토나 s t a r t 는형인데 whoa! <laughs> oh, you need to stop talking like that. like i just saved your life, mendoza. you were surrendering even alone, partner. i say you were in danger. whoa, that man peed in tachotaya. he was dangerous because he was talking about your deal. leave it alone. the hell i will. no, no, no. i'm curious. what did Mel say something interesting, nick? we're done here. listen to your partner. <sister>? she's <laughs> a smart lady. here, more evidence arrives. mulchi? you're kidding. 아, 나만 빼고 다 춥잖아! 아, 뭐야! 나만 정상이야! 다 쓰레기야! 아, 이러다 죽임 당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여기서 싸버려도 지금 누가 썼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처음에 내가 교도소에 가는 이유가 그거였구나. 나만 오해 당한 거야. 저놈들이 나를 엮어가지고 범죄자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복수하는 거겠지. 누명 써가지고. 참 나. 큐큐님 같습니다. 게임이 스토리가 이제 전편까지는 이 배틀필드가 굉장히 스토리로 욕먹다 보니까 아예 미드처럼 만들어버렸어요. 에피소드 4 케이스 클로즈. 칼스토나드 형사가 나쁜 놈이란 사실은 명백하다. 하지만 함께하는 자들이나 뒤를 봐주는 흑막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는 점이 많다. 어떤 놈이 진짜 흑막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할 수 없죠? 괜히 고발했다가 그 흑막한테 나까지 걸려들 수 있으니까 죽을 수도 있고. 이거 배틀필드 최신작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배틀필드에요. 가보죠. 자, 세장님 기회 드릴 말씀입니다. 아아 아, 아, 뭐야? 어, 이거 와 있네? <목소리도> 저, 저, 저 저. 아, 맨. 아, 아, 아니 나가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접자접자접 e <목소리도> <목소리도> 내, t wing 자 입술을 읽어 봐. 입술을 읽어 보세요. <목소리도> 접자 왼쪽에. 아, 다아 Three 뚝 tribal c o u n c i l 아, 네. and I'm very aware that we're having problems with one of the members of our tribe. 아, 이똑똑 지켜보는 거 봐라 이거. 어, 뭐야? 아, 또 여기서 또 먼저 손손 쓰는 거 봐요. 아, 시험한 거였구나. 아 그런 그렇지 아 나도 알고 있었어요 아 나는 나, 얘들인가 부패 경찰인지 아닌지 확인해 본 거구나. 어 근데 왜 죽였지? 그래 아 죽일 것까지는 없었잖아. 화면 깨지시는 분들 기다리시면 됩니다.

스타 그래픽 잠깐만 기다리면 안 깨질 거예요. 좀만 보세요. 경찰차가 너무 좋아. 한번 나갔다 오시면은 안 깨지는 경우 있으니까 나갔다 오시거나 좀 기다려 보세요. 가볼까? 소리 적당합니까? 아, 기 우리가 어저께 왔던 그 현장이죠? 많은 살인사건이 일어났던 증거를 찾아야 돼요. 스토나드가 나쁜놈이라 증거를. 아니, 진동소리 이거 미치겠네. 어, 있다. 어, 확인해볼까? 돈이야. 왜 이런 돈을 안 가지고 왔지? 돈이 가득 차는 스포츠백. 자, 이런 범죄 현장이 훼손되지 않도록 조심조심 다녀야겠죠? 조심. 10m라고 나오는데. 기다리지만 안 깨지니까 이따 보세요 천천히 아 있다 염려통 이게 왜 증거지 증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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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어디 이렇게 숨겨놓은 거야. 로, 이.. 이걸로 가면 눈 아픈데 아 됐다 찾았다 대포폰 아이 대포폰이 있구만 넬츠의 사업은 잘나가고 있었다 스톤하드가 한몫 원하는 것도 당연하다 익숙한 숫자구만 이 대포폰에 저기들 염료통 이 통들의 출처를 밝히는 것은 내 최우선 과제가 아니지만 에버글레이즈에 화학물질을 버리는 놈이 누구인지에 대한 답을 알게 될 거야 아아 맞아 거기.. 거.. 이, 화학물질 버리는 놈이 있다고 그랬거든? 이 마약 같은 거 만들 때 저런 거 필요한 거 아닌가? 됐다 엘모어 플라자 명함 아, 유통책 유통책이군요 라스트 하나만 더 찾으면 되네 도둑은 못하나요? 할수 있어요. 그 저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거 뭐지? 멀티플레이에서 말하는 타무타모 타무 스터피 와플처럼 생겼는데? 이해할 수가 없지만 넬치는 타무타모의 성우였다. 넬치가 애니메이션 성우였다니 그렇다고 애니메이션 성우들에 대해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말이다. 아, 이거 성우였구나. 어, 왜 이런 분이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던 분이 마약을 팔고 있어? 됐어. 다 했다. 이제 올라가 볼까요? 고고고. <laughs> 야, 역시 이걸로 바뀌니까 i'll be launching shekuan can't you tell these guys to back off it?